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아, 네네. 다행이네요. 제가 지금 이렇게 집에 일이 있어서 이렇게 구조를 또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어, 컴퓨터도 막 옮기고 이래가지고 오늘 그 이후에 첫 방송이라 가지고, 네, 좀 잘 들리시는지 확인했습니다. 네. <laughs> 사승 믿기지 않아요. 네, 그렇죠. 보기 힘든, 네, 어, 오월 처음이니까, 네. 네, 삼 화, 네. <laughs> 삼성 방송이라서 삼 화 인사해 주신 것 같네요. 네. 아, 인사어? 인사어 이런 걸 정해야 하는 건가요? 박하사마, 어. 연핑크 패션. 네, 그럼요. 저희 코디가 따로 있어서 피디님이 코디도 같이 해주시는데. 네, 그렇습니다. 어우, 벌써 많이 오셨네요. 네, 좀, 어, 이번 주는, 어, 오월 마지막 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오월 그 이번 주를 정리도 하면서 오월 한 달, 한 달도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좀 기록들을 좀 많이 찾아왔어요. 좀 재미가 있을 수도 있기도 하고 좀 안타까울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록들을 찾아왔는데, 네, 좀, 어, 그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번 시간을 좀, 어, 이 시간을, 주간삼성 시간을 좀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기분이 이때까지 방송 중에 가장 팬분들께서 기분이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일주일 동안 사 승 했죠. 사 승, 늘 이 승 사 패만 하다가 사 승을 했고, 그 사 승의 상대 중 한 팀이 일 위인 일 위 팀이 엔씨 다이노스였다는 점. 어, 그리고 꽤 나름 잘 나가고 있던 롯데자이언츠. 그러니까 삼성보다, 안타깝게도 삼성보다 하위권 팀은 한 팀밖에 없었습니다만, 당시에 삼성보다 상위권 팀들을 두 팀이나 위닝 시리즈로 잡으면서 순위 상승까지 했던, 그리고 중위권까지 노려볼 수 있는 위치까지 올랐다. 지금, 어, 십 승 십사 패잖아요. 지금까지 십 승 십사 패인데 사 승, 물론 승리 오 할 맞추려면 사 승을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 승 이 패로 계속 한 사 주 정도 더 보내야 되는데 쉽진 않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가능성이 생겼다는 건 굉장히 좋은 신호인 것 같고, 이번 주에 특히 좋은, 어, 팀적으로 좋은 사인들이 많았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네, 어, 이번 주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어, 이번 주 성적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사 승 이 패. 네, 말씀드렸죠. 한 주에 사 승, 이게 무슨 일이야. 제가 삐지도 깔려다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아직. 네. 음, 이게 무슨 일이야 하는 노래가 있잖아요. 네. 음은, 음은 이게 아니에요. 네. 어쨌든 사 승 이 패인데 이번 주에 사 승 이 패한 팀이 총 세 팀입니다. 그래서, 어, 두산 베어스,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삼성이 사 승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 일 등은 엘지 트윈스 오 승 일 패. 네, 오 승 일 패인데 삼성이 사 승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가, 어, 팀 평균 자책점이 이번 주만 따졌을 때 삼 점 공육. 그러니까 한 경기에 삼 점 정도밖에 안 내줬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주간 자책점이 십팔 점, 그러니까 열여덟 점을 자책점으로 내줬는데 오늘 자책점이 십일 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전까지는 자책점이 칠 점밖에 안 됐던 겁니다. 아주 마운드가 강했다는 뜻이겠죠. 네, 팀 평균 자책점 삼 점 공육이 이 위입니다. 일 등 엘지. 엘지가 이 점 칠이. 아, 셉니다, 엘지. 엘지가 지금 이 등 달리고 있죠. 네, 선발이 굉장히 잘 붙어줬어요. 불펜도 뭐 오늘 경기를 제외하고는 불펜도 굉장히 잘했고, 오늘 물론 좀 수비에서 돕지 않았던 점, 어, 집중력, 좀 점수차가 벌어지면서 집중력을 잃었던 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한 주의 성적으로 봤을 때는, 어, 잘했고, 사실 오늘 경기는 엔씨의 구창모 선수의 퍼펙트를 걱정해야 될 정도로 구창모 선수가 잘 던져주기도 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 뭐 나쁜 점을 좀 잊, 잊어도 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팀 타선 이야기를 좀 넘어가면, 어, 팀 타율이 이번 주만 따졌을 때 이 할 육 푼 오 리로 전체 칠 등입니다. 그런데 팀 오피에스가, 어, 영 점 칠칠칠, 그러니까 쓰리 세븐이죠. 칠칠칠로 오 등. 그러니까 중간급의 공격을 해줬다. 그리고 마운드가 아주 잘 던져줬다. 그래서 사 승을 챙겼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쓰리 세븐. 칠 등까지 합치면 포 세븐 정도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개인 기록을 좀 더 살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개인 기록을 좀 살펴드리면, 아, 드디어 여러분, 그 여러분께서 늘, 어, 안타까워했던, 음, 살라디노 선수가 살아났습니다. 모터와 이제 누가 먼저 집에 가나 경쟁에서 모터가 승리했죠. 모터는 떠났습니다. 네, 살라디노 선수가 살아남았고 이번 주에 주간 오피에스 팀 내 일 등입니다. 주간 오피에스 일 점 이구공, 주간 타율 사 할 이 푼 구 리, 이 홈런 팔 타점, 장타율 팔 할 일 푼, 출루율 사 할 팔 푼. 네, 이 선수가 한국에 적응했습니다. 네, 살라디노가 이제, 어, 사라지노에서, 네, 어떻게, 어떻게 바꿔 불러야 될까요? 좀 의견 주시면 샤샤샤샷? <laughs> 살라디노의 이름을 좀 이제 바꿔 불러야 되, 되, 되지 않을까. 네, 정말, 어, 이번 주엔 좀 자신감도 생겼고 타구질도 좋았고 볼도 잘 고르고 확실히 좀 몸쪽 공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조금 알아가는 것 같다. 그리고, 어, 한국의 볼, 볼 배합 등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한 것 같고, 그리고 좀 자신감이 확실히 생긴 게 보여요. 생긴 게 보이고 자기 스윙 확실하게 해주고, 어, 확실히 좀, 어, 지난주까지만 해도 수비에서 실책도 하면서 좀, 아, 이 선수가 한국에 적응을 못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살라디노가 네, 아주 달라졌습니다. 팀 타선을 이끌고 있죠. 좀 이 정도만 보여준다면 충분히 팀 중심 타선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살라디노를 공격력 보고 뽑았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야기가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삼성 스카우트에서 살라디노는 공격력을 보고 뽑았다라고 얘기했던 정도로 이제, 어, 했을 정도로 살라디노 선수에 대한 공격의 기대가 컸는데 이번 주 모-, 어, 경기력을 꾸준히 보여줄 수 있다면, 어, 지금까지 주인 없이 맴-, 맴도는 사 번 타순까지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어, 팀 오피에스 기준으로 이 등. 아, 오늘 좀 실책이 있었는데 오피에스 기준으로는 박계범 선수가 이 등입니다. 일 점 공일이. 네. 그리고 박찬도 선수가, 어, 영 점 구칠육으로 삼 등. 근데 박찬도 선수가 좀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지금 외야에 두 자리가 비었죠. 원래 주전이었던 박해민 선수랑 구자욱 선수가, 어, 좀, 어, 부상으로 그리고 부진으로 엔트리에서 빠졌고, 그 자리를 지금은 일단 우선적으로 박승규 선수랑 박찬도 선수가 메워주고 있는데 두 선수가 아주 잘하고 있죠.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박해민 선수 캡틴 박입니다. 캡틴 박. 네. 박찬도 선수는 사실 퓨처스리그 타격왕을 하면서 타격에 분명히 재능이 있다는 게 이미 알려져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기회가 적고 적었고 이때까지 그러니까 일 군에서 꾸준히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적었고, 어, 한두 번 기회가 왔을 때 그걸 살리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역시나 좀, 어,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결국 대주자, 대수비로 좀 어, 그렇게 뛰었던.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 김한수 감독 전 감독이 말하기를 좀 대주자로도 좀 힘들다. 이게 도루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다고 막 엄청난 성공률을 보일 정도로 뛰어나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대주자 치고는 꽤 돌아오지 못하는 주자다 라는, 물론 타선의 문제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이야기를 할, 우스갯소리로 할 정도로 좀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줬었는데 올해는 드디어 기회를 잡고, 어, 타격에서 좀 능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박승규 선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어, 끝내기 안타도 쳤고, 박승규 선수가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투수 출신입니다. 네, 투수 출신이라서 송구가 굉장히 좋습니다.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던질 수 있었던 투수 출신이고 발도 빠르고요. 어, 수비 범위도 물론 박해민 선수에 미치긴 어렵겠습니다만 수비 범위도 꽤 넓은 편이고요. 네. 네. 그러면서 확실히 타격만 해준다면 박해민 선수의 위치를 굉장히 위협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주간 타율이 삼 할 오 푼이고요. 주간 오피에스가 영 점 팔삼일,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한 거죠. 중견수. 그리고 어, 오피에스가 이 정도 나왔다는데 출루율이 삼 할 팔 푼 일 리. 이 성적 유지하면 일 번 타자도 가능합니다. 네, 물론 지금 일 번 타자였던 김상수가 조금, 김상수 선수가 조금 이번 주에 부진했어요. 부진했는데 이 정도 성적을 계속 보여줄 수 있다면, 물론 요거보다는 조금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 어, 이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 이 정도 타율을 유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렵고, 그렇다면 요거보다 조금 낮게 봐야 되는데 그래도 어, 삼 할 중반대 출루율 유지해주는 일 번 타자. 지금 삼성의 문제는 출루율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네, 그래서 어, 좀 박승규 선수가 좀 보여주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질문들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어, 이따가도 충분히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릴 시간이 있을 것 같아서 음, 그 질문을 좀 풀어드리는 시간을 좀 이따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수 이야기를 좀 더 해드리자면 저는 이번 주 좀 포인트가 사실 김대우 선수였어요. 개인적으로. 김대우 선수가 대체 선발로 나왔죠. 오 이닝 삼 실점. 네. 괜찮았습니다. 김대우 선수. 네. 사실 허윤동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조금 뭐랄까 복권이죠. 어, 근데 김대우 선수는 이미 좀, 그러니까 허윤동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생소함을 무기로 던질 수 있는 게 있는데 김대우 선수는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가 어느 정도 던지냐에 따라서 이번 주 삼성의 분위기가 좀 갈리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오 이닝 삼 실점 괜찮죠? 대체 선발 오 이닝 삼 실점이고 경기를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선발 투수가 어, 타자들이 어느 정도 경기를 할 수 있게끔 버텨만 준다면 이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오 이닝 삼 실점이면 충분히 잘했다고 봅니다. 저는. 네, 대체 선발이 그 정도면 잘했다고 보고 백정현 선수가 다음 주에 돌아온다고 하니까 어, 백정현 선수의 공백을 잘 메워줬다. 물론 김대호 선수가 빠질지 허윤동 선수가 빠질지는 아직 모릅니다. 네. 어, 허윤동 선수 얘기 좀 해볼까요? 허윤동 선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일 회 이대호 선수의 파울이 된 홈런 타구, 아니, 이제 파울로 결정난 홈런성 타구라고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그 타구가 허윤동 선수의 야구 인생에 굉장히 결정적인 순간이지 않을까. 네, 그 타구가 홈런이 됐으면 어, 좀 선수가, 신인 선수가 자신감을 잃었을 가능성이 큰데 파울이 되면서 조금씩 이렇게, 물론 완벽하게 삼 회까지 자기 공을 던진 건 아니에요. 이미 부두, 이렇게 손을 벌벌벌 떨면서 겨우겨우 던지면서 삼 회를 채웠는데 사 회부터 긴장이 풀렸더라고요. 근데 그 홈런이 하나 안 넘어가면서 롯데가 말리고 허윤동 선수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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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지는 경기력을 보여줬다. 네. 그래서 조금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은 더 봐야 될 것 같고, 어, 허윤동 선수에 대해서 판단하기는 조금 이른데 확실히 성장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 어, 스카우트, 스카우트 팀의 이야기로는 허윤동 선수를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투수, 그러니까 뭐 삼성으로 따지면 최지광 투수랑 비슷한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구속은 조금 떨어지더라도 왼손이라는 장점이 있고, 어, 구속, 어, 향상 가능성은 삼성 지금 투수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구속이 많이 올라, 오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허윤동 선수도 조금 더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고, 일단은 큰 기대를 한다기보다는 아, 삼성의 미래가 오늘도 선발 등판한다. 그리고 잘 던지면 좋은 거고 못 던지면 아, 다음에 잘 던지길 바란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허윤동 선수랑 김대호 선수가 이, 어, 예상 이상의 좋은 투구를 보여주면서 큰 경기 두 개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뷰캐넌 선수가 걱정을 했는데 이제 그때 키움전에 대량 실점, 아, 키움전에 잘 던지고 다음 경기에 대량 실점한 이후로 걱정을 했는데 꾸준히 잘 던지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는 마운드는 확실히 안정감을 찾았다 보여주고, 최채흥 선수가 좀 아쉽죠.
최채흥 선수가 조금 아쉽습니다. 네, 어, 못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한 주에 두 번 등판하는 게 힘듭니다. 힘들고, 어, 첫 경기는 굉장히 잘했는데 승운이 없었고, 두 번째 경기 때는 오늘 경기죠. 오늘 경기 때는 좀 제구가 확실히 안 되는 모습, 이렇게 좀, 어, 체인지업이 가운데로 몰려서 안타를 맞고, 슬라이더는 좀 제구가 안 되고 직구도 가운데로 몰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안타를 좀 많이 맞았죠. 근데 이게 저도 이제 취재를 하면서 야구를 배우면서 들은 이야기인데, 류중일 감독의 이 삼성에 계실 때 해줬던 이야기입니다. 류중일 감독이 굉장히 유명한 fireballer를 사랑하는 감독이잖아요. 물론 다 빠른 공 투수 다 좋아합니다. 다 좋아하는데 특히나 류중일 감독이 빠른 공 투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좋아하는데, 어, 류중일 감독도 그렇고 염경엽 감독도 그렇고 늘 하는 얘기가 공이 빠르면 일단 어느 정도 평타는 친다는 겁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도 평타는 치는데 제구력 투수들은 제구가 안 되면 맞아요. 제구가 안 되면 맞습니다. 그래서 평균 자책점 일 등하기가 제구력 투수들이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를 늘 하십니다. 네, 한 번씩 컨디션 안 좋은 날 물론 이렇게 막 비교로 변하고 슬라이드 커브 던지면서 막 버틸 수는 있는데 이제 구속으로 윽박지르는 투수들처럼 컨디션이 안 좋을 때도 이겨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조금 부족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조금 렉이 생기나요? 지금은 좀 어떠신가요? 어, 지난주에도 이랬는데 오늘도 좀 그렇네요. 좀 괜찮으셨나요? 아, 다시 그대로요? 그대로요? 지금 괜찮아요? 어, 내라, 이, 사, 이, 지금 소리랑 화면이랑 안 맞아요. 어, 지금, 지금은 어떠신가요? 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약해서.
안방에 공유기를 끄고 올까?
그래요? 싱크가 안 맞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에 대한 공부를 좀 해야겠네요, 제가. 지금도 그러신가요? 제가 이 문제는 일주일 안에 해결해 보겠습니다. 네. 카메라를 다시 켜보세요. 카메라를. 이 껐다가 잠깐. 그러면 제가 껐다가 다시 켤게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